안녕하세요. 여러분이 선택한 소방영어 일 위 소방단기 영어과 대표 강사 김수환입니다. 자, 저 개인적으로 이천십구 년의 목표는 좀 일반 행정 학생들이 좀 부러워할 만한 그런 컨텐츠를 우리 소방직 준비생들에게 제공하자는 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실제로도 정말 다양한 시도를 해왔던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컨텐츠라는 범위에는 교재뿐만 아니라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과 상담도 하고 정신교육도 시키는 그런 시도들을 정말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얻은 결과는 좀 전반적으로 만족한다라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만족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실제로 수많은, 어, 저희 연구원들을 대거 보충을 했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과 함께 달려갈 준비를 끝마쳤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조금 더 완벽한, 조금 더 새로워진 그런 컨텐츠 그리고 커리큘럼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공채 커리큘럼 소개할게요. 어, 작년과 보면은 크게 달라진 거는 별로 없고요. 우선 스텝 원부터 자, 스텝 사까지 있는데요. 여기 있는 내용들 눈에 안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스텝 원에서 스텝 사까지 큰 틀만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스텝 원은 이제 입문 기초, 그러니까 기초 단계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스텝 투는 기본 이론, 스텝 쓰리는 심화, 그 다음에 마지막은 모의고사 및 파이널 단계입니다. 여러분, 이거 다 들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제가 커리큘럼을 찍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소개를 들으면서 나한테 맞는 걸 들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 학생들, 어떤 학생들은 어, 너무 많은데 라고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있는데 다 들으라는 게 아닙니다. 실제로 이건 현장에서 두 달에 한 번씩 과정이 시작되거든요. 그러니까 현장에서 수업이 시작되니까 당연히 그 달에 맞는 그런 커리큘럼을 저희는 개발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어, 우리 인강을 통해서 온 학생들은 자기한테 맞는, 자기한테 필요한 그런 과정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스텝 원부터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자, 스텝 원, 이건 오, 유월에 진행되는 그런 과정인데요. 이거는, 어, 스타트업이라고 하는 아주 생기초 강좌입니다. 어, 이거는 작년과 비교했을 때 전면 개정되었어요. 전면 개정이라는 것은 많은 틀이 바뀌었기 때문에 작년 교재로는 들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어, 작년에는 문법과 독해 그리고 어휘를 포함시켜봤는데 학생들의 반응은, 어, 독해를 조금 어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는 문법과 아주 쉬운 구문으로, 어, 전면 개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생 no base 학생들이 들으면 너무 좋아요. 에이비씨 빼고는 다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는 작년에 스타트업을 만들었을 때 그래도 뭐 기본 이론, 이 다음 과정이죠. 기본 이론보다는 조금 덜 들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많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대다수의 소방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다 듣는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소방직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no base가 대다수란 얘기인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오월에 출시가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 약하다.
나 알파벳 빼고 모른다. 아무것도 아는 게 없다. 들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어, 김수환의 소방영단어, 우리 뭐 줄여서 김소영. 자, 이제 어, 세 번째 버전, 어, 서드 에디션이 이제 나오게 되었는데 이것 또한 전면 개정되었습니다. 정말 단어장은요, 여러분의 구미에 맞게끔 최대한 어떻게, 뭐야, 구미에 맞게끔 변화를 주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가장 많이 해온 그런 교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좀 많이 바뀌었어요. 첫 번째는 공채 전용이라고 써있죠. 그동안 세컨 에디션까지는 공채 경채가 한 번에 같이 썼죠. 근데 저희가 좀 안내를 할 때, 아, 공채 학생은 뭐 구동사를 어떻게 공부하고 그다음에 직렬어휘는 어떻게 공부하세요? 이 통합된 이 교재를 가지고 안내하려다 보니까 좀 복잡하고 학생들도 혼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래, 솔직히 뭐 소방직을 준비하는 거의 모든 학생이 보는 교재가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교재이고, 그리고 이것은 전문화시킬 때가 되었다라는 판단하에서 이제는 올해부터는 공채와 경채 전용을 따로 출시했습니다. 굉장히 여러분한테는 희소식이죠. 이것은 유월 말 정도에 출시가 될 거고요. 어, 소방영단어장의 올인원이라는 건 무슨 말이냐면 여기엔 정말 많은 게 들어가 있어요. 올해는 두 권으로 나옵니다. 일 권에는 어휘 학습편. 저는 어휘도 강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 전부가 아니라요. 강의를 해야 하는 영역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월 달 정도에 여러분이 특강으로 올라가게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일 권에는 이제 뭐 학습편도 있지만, 즉 강의편도 있지만은 수능 어휘편, 이제 여기는 여러분이 스스로 외우는 겁니다. 수업 듣고 제 말에 따라서 한번 암기를 해보세요. 됐죠? 그 다음에 이 권에 뭐 직렬어휘, 그 다음에 구동사, 다의어. 그러니까 학습, 그 세컨 에디션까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그러니까 직렬어휘 중에서 어떤 걸 공부해야 하나요? 이렇게 이제 질문을 많이 하길래, 그래, 공채 학생들만 암기해야 할 게 필요하니까 공채 학생들만 암기해야 할 거 따로 이렇게 다 수록을 해놓은 거죠. 어디에? 공채 전용에. 됐습니까? 자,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조금 더 전문화되었고 조금 더 어, 학생들의 편의성을 위해서 개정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음. 그 다음에 자, 이제 어, 칠, 팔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자, 스텝 투. 자, 올해는 올인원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여러분에게 다가가게 되는데, 자, 우선 어, 문법 구문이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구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문인데, 그러니까 작년에 있던 문법은 없어졌어요. 구문책이에요. 왜냐하면 문법은 저기 어, 뭐였어요? 스타트업에서 배우잖아요. 그렇죠? 스타트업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해서 구문, 해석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옳아요. 근데 공무원 학생들 중에서 문법 문제 풀이를 위한 문법 정리, 이건 정말 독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공시생들 학습하는 데서 그거, 그거에서 안타까움을 많이 느낀 사람이에요. 그래서 조금 이 문법을 없애고 어, 구문 교재를 수록하되 구문을 변형한 문법 파트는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문과 문법이 한 번에 되어 있다는 말이고요. 이건 전면 개정된 거고요.
독해는 부분 개정되었고 생활영어는 전면 개정되어서 자, 이게 하나의 패키지로 세 권의 세트가 하나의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별도 구매가 되는 게 아니라 어, 이게 패키지예요. 아시겠죠? 자, 그다음에 이게 바로 이제 소방 실전 난이도예요. 왜 그러냐면은 기출 문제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좀 소방, 나는 완전 생기초는 아니고 어, 소방 실전 정도로 한번 기대를 해보고 싶다, 한번 풀어보고 싶다, 한번 이제 경험해보고 싶다 하면은 요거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이게 이제 베스트 강좌가 되는 것이고 유월 말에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소방 전용 필수 개념서. 저희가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구원들을 많이 강화시킨 상황이기 때문에 해설 또한 어, 굉장히 많이 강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독학하는데도 큰 어려움이 없는 교재가 될 거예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세 번째, 코드 영문법이죠. 코드 영문법은 아주 컨셉이 단조로워요. 이 교재는 뭐냐면은 전면 개정되었고, 자, 전면 개정되었던 것은 어, 예문 문제가 다 바뀌었다는 거예요. 되시겠죠? 코드는 기존과 똑같습니다. 아, 조금 하나 없어졌어요. 하나가 더 축소되었어요. 근데 예문과 문제는 싹 변형되었습니다. 됐어요? 변형이 아니라 변경되었다고요. 근데 이 코드 영문법의 컨셉은 아까 제가 말하려다 이제 깜빡했는데 코드 영문법의 컨셉이 뭐냐면은 시험에 나오는 것만 한다는 거예요. 제가 스물두 개의 코드를 알려줄 건데 여기에서 다 나옵니다. 됐어요? 그래서 스물두 개의 코드 이거 안에서만 정리하고 여기 안에서만 숙달 연습을 하면 문법 문제 그까짓 거 틀릴 거 없다는 거죠. 그러한 컨셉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강좌가 코드 영문법이고요. 팔 분 컷 여러분 한 번쯤 들어봤을 건데 팔 분 컷과 완벽 호환이죠. 코드 영문법을 수강한 이후에 그 다음에 팔 분 컷을 듣게 되면 정말 여기서는 절대 벗어나지 않는 것이 바로 소방 문제입니다. 되죠? 그래서 어, 이거는 수강한 이후에 팔 분 컷과 이어가시면 되고 팔월 말에 출시가 되며 수업은 구월에서 시월 과정에 이제 이루어지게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는 스물세 개의 코드였는데 하나를 또 없앴어요. 스물두 개의 코드로 조금 더 간소해진 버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될 겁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코드 영문법 이후에 팔 분 컷으로 이어가면 되는 강좌입니다. 자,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그 엠알아이. 자, 이거는 올해 처음 어, 여러분에게 선보이는 그런 교재 및 강좌가 되는 건데요. 엠알아이라는 건 뭐냐면은 원래 그 history repeats itself란 말이 있어요. 역사는 되풀이된다. 전 강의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은 선배 세대나 후배나, 그러니까 선배가 틀린 거 후배가 틀리고 선배가 틀린 방식대로 후배도 똑같이 틀린다. 역사가 되풀이되듯이 실수도 되풀이된다. 거기에 착안해서 만든 것이 바로 어, 엠알아이, Mistake Repeats Itself입니다. 자, 이거는 어, 심화 독해입니다. 그러니까 올인원 들으시고 조금 더 나는 심화된 그런 버전으로 훈련을 하고 싶다면은 심화 독해로 이어가시는 거죠. 됐습니까? 그래서 이거는 독해 클리닉. 어, 뭐 올인원보단 덜 자세하겠죠.
올인원은요, 아주 꼼꼼하게 이어져 가는 그런 기본 이론 강좌고 이거는 클리닉이에요. 여러분 이런 거 실수하시죠? 이런 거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클리닉으로 다가가는 거, 다가가는 것이지 올인원처럼 아주 꼼꼼하게 가는 강좌가 아닙니다. 그리고 어, 구월 정도의 출시가, 구월 말 정도의 출시가 될 것이고요. 자, 구시월 과정에 코드 영문법과 함께 어, 아마 진행이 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 조금 더 level up 수준으로 난이도가 up된 상태에서 어, 이제 출시가 될 그런 교재다. 자, 올인원 다음 단계입니다. 자, 다음에 어, 테마 모의고사. 자, 테마 모의고사는 십일월, 십이월에 진행되는 교재고요. 어, 소방 시험에 대한 저의 여러 가지 어떤 가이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소방직 시험은 독해가 굉장히 강화된 시험입니다. 정말 심할 때는 독해가 열일곱 문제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든 것이 바로 이제 테마 모의고사죠. 독해 전용 모의고사입니다. 이거는 작년과 별로 달라지는 건 없어요. 작년 교재로 그대로 수업을 들으셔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일부 문항만 교체가 이루어지거든요. 이 일부 문항이란 건 뭐냐면요. 현장에서 학생들이 풀려봤을 때 너무 많이 틀린 거. 막 정답률이 십 퍼센트 이러면은 솔직히 뭐 풀거나 찍거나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별 가치가 없는 문제가 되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 소수 어, 교체가 되는 거죠. 그래서 레벨 어, 일부 문항 교체가 되고 레벨 일에서 레벨 삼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 모의고사만의 특징인데 레벨 일에서 레벨 삼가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어요. 레벨 일이 의미하는 것은 고일 수준이다. 레벨 이가 의미하는 것은 고이 수준이다. 그 다음 레벨 삼가 의미하는 것은 고삼 수준이다. 이런 말입니다. 됐어요? 전반적으로 레벨 이가 많아요. 왜냐하면 저희 소방직 시험은 레벨 이 정도에 맞춰서 이제 진행하시면 되기 때문에요. 됐습니까? 근데 우리가 시험장 갔을 때는 어느 수준으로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이런 어, 난이도를 랜덤으로 체험해보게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십일월, 십이월에 진행되는 그런 과정이 됩니다. 자, 수능형 독해고요. 자, 소바, 아, 독해 전용 모의고사로 시월 말 정도에 출시가 될 겁니다. 뭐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시월 말 이전에 출시된 교재로 어, 수강을 하셔도 되고요. 그걸 풀이하셔도 됩니다. 일부 문항만 바뀌기 때문에 뭐 추록 같은 걸 올려서 여러분한테 예, 수업을 따라올 수 있도록 해드릴 겁니다. 됐죠? 무려 삼십팔 회입니다. 열 문항씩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독해 열 문항, 이게 삼십팔 회가 있는 거죠. 아주 굉장히 많은 그런, 어, 다양한 그런 문제와 난이도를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어, 하는 그런 문제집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게 이제 레벨, 아, 스텝 삼까지가 이어지는 것이고 이제부터는 실전으로 가야죠. 개념 탄탄히 하고 심화 버전까지 다뤘으면 이제 문제풀이를 어, 실전적 감각을 극대화시키는 단계로 가야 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레벨 사, 아, 스텝 사에 있는, 자꾸 레벨과 스텝을 혼동해. <laughs> 자, 스텝 사에 있는 소방 동형 모의고사. 이거는 내년에는 완전히 전면 개정할 거예요. 어, 그동안 그동안 이제 출시했던 그 교재는 이제 아예 절판을 시키고 이미 절판이 되었을 겁니다. 다 팔렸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구할 수 없을 텐데 신규 출시를 해서요, 팔 회분 모의고사로 여러분에게 다가갈 겁니다. 그리고 단언컨대 가장 퀄리티 높은 소방 모의고사일 수밖에 없는 게 뭐 여러분 선배라든가 합격생들의 수기를 봐도 후기를 봐도 마찬가지겠지만 확인이 되겠지만은 이렇게 퀄리티가 높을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제가 시험을 실제로 보러 갑니다. 이번에도 유월 이십일 날 시험에 응시할 거고요. 나오자마자 해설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저는 시험장을 직접 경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보다 소방직 시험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는 이미 삼, 사 년 전부터 이렇게 해왔거든요. 그래서 어, 학생들 보통 반응은 뭐였냐면은 굉장히 도플갱어 수준이다. 이거는 그냥 제 말이 아니라 학생들의 말이니까 믿으셔도 되고요. 어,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가장 싱크로율이 높은 그런 모의고사가 될 겁니다. 근데 작년과 조금 다른 거는 어, 십육 회분이 아니에요. 팔 회분이에요. 왜 그러냐면은 십육 회분으로 풀리다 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문제풀이, 그러니까 수업을 할 때도 빨리빨리 빨리 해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제가 다뤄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팔 회분. 그래서 일주일에 한 회분씩만 딱 처리하되 아주 꼼꼼하게 제가 해설을 해드릴 것이고, 솔직히 일주일에 한두 회분 정도만 푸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모의고사 여기서 끝이 아니라 뒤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이따 소개, 바로 뒤에 소개해 드릴 건데, 어쨌든 팔 회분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좀 더 꼼꼼한 해설을 제공하는 것이 예, 올해의 계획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뭐 해설도 자세히 되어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 독학하는 것도 전혀 어, 무리가 없을 겁니다. 됐죠? 자, 다음에 어, 이제는 이 단계 이후가 삼월 달에 진행이 되는 거예요. 방금 앞에서 봤던 동형 모의고사는 일, 이월 달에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삼월 달에는 이제 핫식스라는 그런 모의고사. 어, 핫식스 보면 식스란 말이 육 회를 말하는 거여서 어, 아주 그 고급진 그런 문제로 육 회분을 어, 여러분에게 제공하는 건데요. 이거는 기존 체제를 유지할 거예요. 새로 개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혹시 이거 구매했거나 구매했는데 그걸 방치하고 있었다면 그대로 이용하시면 돼, 그대로 이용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존을 그대로 유지하고 육 회분 봉투 모의고사고요. 뭐 이미 학생들로부터는 입증된 고퀄리티 모의고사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다른 게 있어요. 방금 앞에 소개했던 동형 모의고사 좀 다른 점은 이건 고난도 문제입니다. 조금 더 어렵습니다. 삼월 달에 그러니까 시험 직전인데 조금 더 쉬운 걸로 다가가지 않을까, 시험 좀 더 쉬운 걸 체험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시험 전이니까 조금 더 어려운 수준으로 갔다가 시험장에서 좀 더 쉬운 수준으로 가야겠죠. 실제 시험은 이거보다 어려울 리는 없거든요. 됐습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시험 직전에 이루어지는 핫식스 모의고사가 마지막 모의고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이게 어, 이 적중의 순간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입니다. 여기에서 적중된다라는 컨셉을 가지고 이제 어, 제작된 그런 강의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부분 개정, 작년 거 이용하셔도 되는 수준일 거예요. 그 다음에 이월 말에 출시가 될 거고, 어, 정말 중요한, 가장 중요한 어휘, 김소영에서도 가장 중요한 어휘, 시험에 나올 것만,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어휘들 있죠? 나올 수밖에 없는 이란 말은 굉장히 좀 여러분에게 에, misleading 할 수 있으니까 나올 가능성이 높은 어휘라고 말할게요. 나올 가능성이 높은 어휘라든가 그다음 문법, 독해 이런 것들만 쏙쏙쏙 뽑아내서 정리하는 시험 직전에 같이 진행하는 그런 마지막 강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니값을 발휘한다. 이것도 뭐 제가 말하면은 그냥 또 허세 같으니까 <laughs> 말하지 않고요. 그냥 어, 사이트 가서 어떤 것들이 적중되었는지 여러분이 직접 보시면 되고, 혹은 뭐 후기 같은 거 학생들 후기를 보셔서 이제 적중의 순간에 관련된 후기를 보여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많이 이제 적중이 되는 그런 강좌입니다. 특히 문법은 뭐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적중의 순간은 정말 중요한 것만 다루고 그 문법들은 거의 지금까지 한 문제 빼고 다 나왔습니다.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시험 직전에, 이게 올해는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연기가 되었는데 내년에는 언제 시험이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사월이라면, 사월, 만약에 사월 일일이라면 시험, 시험 전 이 주 전에 이게 진행이 됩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사월이든 뭐 오월이든 시험 전 이, 삼 주 전에 진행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이제 컨텐츠 전체를 다 커리큘럼 소개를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부가 컨텐츠입니다. 부가 컨텐츠. 저는 굉장히 복습을 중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학생들이 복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수많은 컨텐츠들을 개발을 해왔고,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서도 막 손글씨 막 이렇게 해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복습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올해 같은 경우엔 작년에 제가 월간지를 해봤거든요. 근데 월간지에 보니까 학생들이 좀 부피를 부담스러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양을 좀 줄여가지고 올해는 복습지라는 그런 이름으로 전체 과정을 하는 것이 아니라 기본 기초, 기초와 기본 과정에서 복습지를 제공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 시험은 되게 어려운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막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기본 기초에 충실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과 기초와 기본 과정에서 복습을 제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제공할 겁니다. 자, 그걸 소개해 드릴게요. 자, 부가 컨텐츠 소개 시작할게요. 자, 스타트업 과정에서 이건 기초에 해당되는 거니까 복습지가 있습니다. 이거는 어, 김수환의 소방영어 카페, 여기에서 여러분이 매주 들어와서 피디에프를 무료 교환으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 목차별로 추가 문항을 학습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은 스타트업 개강했어요. 첫 주차에 뭐 한 팔 단원까지 나갔습니다. 그러면 팔 단원에 해당되는 그 범위에 해당되는 분량이 올라갑니다. 카페에.
됐죠? 그리고 또 다음 주 됐어요. 구에서 십육 단원까지 갔어요. 진도가. 그러면 구에서 십육 단원에 해당되는 그 분량이 카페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매주 제가 진도 나간 그 범위만큼 매주 무료로 올려드려요. 됐습니까? 그러면 수강한 다음에 복습한 다음에 추가 문항 풀어보고 싶잖아. 그죠? 추가 문제를 여러분 다운받으셔서 풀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어, 오, 유월의 스타트업 현장 일정에 맞춰서 목차별로 제공이 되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올인원이라는 것이 아까 말씀드린 구문, 독해, 그 다음에 생활영어가 있잖아요. 이 중에서 구문에 한정해서 제공합니다. 우리 학생들은 정말 구문 열심히 많이 안 하거든요. 여러분, 구문은 해석 연습하는 거예요. 문장 해석이 되는데 왜 틀려요? 문장 해석이 안 되니까 틀리는 것이. 그러니까 구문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문을 굉장히 강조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복습지 무료로 드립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카페에서 피디에프 무료 교환으로 제공하고요. 아까 마찬가지예요. 칠, 팔월에 진행이 되는데 현장 일정에 맞춰서 매주 이렇게 카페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무료로 제공하니까 어, 여러분은 그냥 마음껏 다운받으셔서 공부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음. 자, 그리고 아, 대망의 팔 분 컷. 팔 분 컷은 학생들이 정말 <laughs> 좋아하는 어, 그런 컨텐츠고 어, 소위 말해서 뭐 이것 때문에 떴다라고 보셔도 되는 어, 그 정도 수준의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지금은 뭐 이제 유튜브 상에서 많은 손글씨, 손글씨 해설들이 이제 많이 이제 만연한데요. 어, 제가 이제 거의 가장 먼저 출발한 사람이라고 보시면 되고 공시 선생님 중에서는 가장 먼저 한 사람이죠. 지속적으로 한 사람은 제가 유일할 겁니다. 어쨌든 어, 팔 분 컷이라는 건 누적, 지금 누적 조회수가 팔십만입니다. 팔십만. 그러니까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게 많이 이제 경험을 해온 그런 컨텐츠인데 이건 뭐냐면 혹시 처음 듣는 사람이 있을까 봐. 문법, 어휘, 생활 영어를 팔 분 안에 풀자라는 컨셉입니다. 그래야 독해에 대한 시간이, 시간적 여력을 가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그, 어, 십일월, 어, 십일월 이후에, 십일월 아까 그 진행되는 것이 구월, 시월이 심화 강좌잖아요. 구월, 시월 심화 강좌 이후에 들으면 굉장히 좋은 그런 컨텐츠예요. 코드 영문법 이후를 말하는 거죠. 어, 이미 팔십 회분이 있어요. 팔십 회분이 있는데 정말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팔십 회분도 부족하대. 더 있었으면 좋겠대. 그래서 올해는 기존 팔십 회분에 신규 사십 회분 추가해서 무려 백이십 회분. 이 정도면 충분히 공부 더 할 수 있겠죠. 어떤 학생들은 공부 조금이라도 덜 하려고 하고 어떤 학생들은 더 하려고 하거든요. 네, 더 하려고 하는 학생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자, 백이십 회분이 무려 무료로 여러분에게 제공될 것이고요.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하셔야 돼요. 유튜브 저 광고도 안 넣-, 안 넣고 있는데 그만큼 여러분 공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냥 무료로 지금 제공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제공하겠습니다. 예, 어, 이런 그 무료 컨텐츠는 마음껏 누리시기 바라고요.
자, 이거는 구독하셔서 여러분이 어, 그 다운 받으신 다음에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에 대한 또 이제 상세한 얘기 언제 들어야 하느냐 이런 것들은 또 뒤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좀 수강 가이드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난 초시생이다. 난 재시생이다. 자, 초시생과 재시생에 맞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어, 초시생 학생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초시생은 우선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세요. 기출문제 딱 푼 다음에 당연히 소방직 기출이죠. 제 카페 가면 있습니다. 자, 어, 문제 다 풀었는데 칠십 점 이하다. 그러면 뭐부터? 자, 스타트업부터 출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난 칠십 점 이상이 넘는다. 이러면 올인원부터 출발하셔도 됩니다. 자기가 영어가 약하면 스타트업부터 가세요. 그게 안정적입니다. 그게 아니라 나는 그래도 뭐 에이비씨 그런 것뿐만 아니라 뭐 동명사, 부정사 이런 어느 정도의 문법은 다 알고 있다. 그러면은 올인원 들으셔도 이해해요. 근데 no base가 이거부터 가면 이해를 못 한단 말이에요. 됐죠? 그래서 그렇게 따라오시면 되고요. 재시생 같은 경우에는 하위권, 나 지금 막 시험 봤는데 뭐 꽈락 났다 혹은 꽈락 언저리다. 그냥 무조건 스타트업. 됐어요? 올해는 좀 제대로 하세요. 제가 수업 시간에 좀 강조하는 것들 많았잖아. 그걸 지키지 않으면 합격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하라는 대로 하셔야 돼요. 주변에 휘둘리지 말고 휘둘리지 말고 재시생 중에서 이번에 꽈락 언저리가 나왔다. 그러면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중위권 육십, 칠십 점대가 나온다. 나 해석 좀 어떤 건 자신 있고 어떤 건 좀 자신이 없고 애매하다. 애매하면 올인원. 어차피 올해 다 개정이 되었고 전면 개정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걸 통해서 출발하시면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이제 복습 항상 강조하잖아요. 복습 방식도 다 말해줍니다. 수업 시간에. 그대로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상위권 학생들은 뭐 기본 이론이라는 것, 즉 올인원. 올인원 같은 경우에 그냥 독학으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심화부터는 수강을 하시길 권장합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심화 버전의 문법이 이제 코드형 문법이잖아요. 이거는 수업을 들으셔서 하는 것이 훨씬 더 빨라요. 됐죠? 그래서 기본 이론 올인원 같은 경우에 독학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해설도 자세합니다. 근데 심화 버전부터는 꼭 강의를 들으면서 여러분이 따라오셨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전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됐죠? 자, 그러면 어, 또 이제 학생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에 답변할게요. 벌써 카페에 이런 질문 많습니다. 자, 선생님, 저는 이천이십 년 대비 교재로 공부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작년 교재로 쭉 이어서 학습해도 뭐 지장 없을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선, 우선 그 이천이십 년 대비 교재로 지금 진행을 해오고 있다면 그대로 가세요. 이천이십 년 대비 교재도 아주 충분히 우수하고 훌륭합니다. 그걸로 수많은, 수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해왔어요. 굳이 바꿀 필요 없죠. 다만 만약 내가 지금 이천이십 년 대비 스타트업을 지금 시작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대비 스타트업을 굳이 갈 필요 없어요. 근데 이천이십 년 대비 스타트업을 시작했는데 거의 다 끝나가. 근데 마침 올인원이 곧 개강한대. 혹은 이미 개강했어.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대비로 갈아타면 되는 거죠. 아다리가 맞으면. 내 말 이해하시겠어요? 나는 이천이십 년 대비 기본이론 강좌를 듣고 있는 사람이야. 근데 이 기본이론이 거의 다 끝나가는데 마침 심화 단계가 이천이십일 년 대비 심화 단계가 곧 개강하거나 마침 개강했어. 그럼 갈아타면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런 식으로 해줘야 좀 연도도 싱크로율을 맞춰야 저도 수업 시간에 뭐 조언 같은 거 할 때 그에 맞춰서 이제 좀 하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갈아타는 게 아다리가 맞으면 그렇게 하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대비 학생들 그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김소영 질문도 엄청 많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 이게, 이렇게 김소영이 세컨 에디션이 있는데 이게 서드 에디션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 꼭 올해 나오는 거 사야 합니까? 그러니까 차를, 차가 삼, 사 년마다 이게 업그레이드가 되거든요. 그럼 삼, 사 년마다 계속 살 겁니까? 사야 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필요한 사람은 사는 거고 필요 없으면 안 사는 거죠. 삼, 사 년 된 차가 안 굴러가요? 안 굴러가진 않잖아. 굴러가잖아. 그치? 그러면 그냥 타는 거지. 필요한 사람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미 김소영 세컨 에디션도 좋아요. 뭐 여러분이 그 학생들의 후기 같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충분히 만족하고 있는 교재예요. 다만 좀 그 김소영을 이제 출시한, 출시한 입장에서 봤을 때 조금 더 보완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기 때문에 서드 에디션 낸 것 뿐이죠. 그리고 학습자들도 막 이렇게 피드백을 해줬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피드백을 해줬으니까 아, 이런 것들을 학생들이 원하는구나 라는 걸 반영한 게 서드 에디션인 거죠. 절대 세컨 에디션이 안 좋다가 아니에요. 됐습니까? 기존 거 하셔도 돼요. 그냥 정보만 드릴게요. 그러니까 서드 에디션은 아까 앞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수능어휘에서 유의어 파생어가 추가된 것 뿐입니다. 유의어가 어, 그 뭐야 세컨 에디션에 유의어가 없어요. 근데 유의어는 어, 파생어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것이 학생들의 의견이었기 때문에 넣어준 것 뿐이에요. 됐습니까? 그 다음 직렬어휘도 좀 압축해서 제공하죠. 세컨 에디션에도 있어요. 근데 좀 더 압축한 거지. 됐습니까? 그 다음에 어, 필수 구동사, 선생님 저 공채생인데 구동사 외워야 하나요? 맛만 보면 됩니다. 그냥 느낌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제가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전달해 줄 것이고 그 다음에 한번 또 이제 수업 들었으니까 네가 직접 외워봐라 하면서 이렇게 구동사 한 오십 개 정도를 넣어주면서 감을 잡으면 됩니다. 감을. 다의어도 그렇잖아요. 막 킵 하면 뜻 많잖아요. 캐피탈 하면 뜻 많잖아요. 그런 것들 외우려면 머리 아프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 강의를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확장되는 거예요 라는 걸 알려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제가 넣어놓은 겁니다. 이렇게 좀 바뀐 게 있는 것 뿐이지 절대 세컨 에디션이 부족한 책이다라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어, 선생님 팔 분 컷, 아, 이 질문도 되게 많아요. 선생님 팔 분 컷이 유명하다고 해서 공부하려고 하는데 실력은 노베입니다.
팔 분 컷과 스타트업이나 올인원 병행해도 될까요? No. <laughs> 그랬어요. No. 안 돼요. 왜냐하면 팔 분 컷은 심화 버전 이후에 하세요. 아니, 노베이스가 팔 분 컷 해봤자입니다. 도움이 별로 안 돼요. 이게 아까 막 조회수가 막 몇십만 뷰 막 간다고 몇백만 뷰 간다고 해서 다 들으라는 게 아닙니다. 심화 단계가 끝나고 기본이 끝나고 심화 단계 끝난 다음에 오케이, 코드 영문법 배웠으니까 이제 이 코드를 한번 내가 수많은 그런 문제를 통해서 응용을 시켜볼까라고 할 때 풀어보는 것이 팔 분 컷이에요. 됐어요? 노베이스, 노베이스 학생들은 금지. 오케이? 어. 자, 됐습니다. 저희 소방관이라는 직업은 정말 수많은 우리 전 국민의 지지와 응원을 받는 그런 직업이죠. 근데 한편으로 실제로는 굉장히 힘들고 고통이 따르는 직업이기도 합니다. 근데 만약 여러분이 정말 여러분의 꿈이 소방관이라면 제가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조언대로 하셔야 합니다. 정말 힘들 거예요. 정말 고통스러울 거예요. 하지만 버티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 고통의 긴 터널을 지나고 나면 분명히 빛을 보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